넣어서 실 앞쪽에서 코바늘에 실을 감아서 잡아 빼요. 다시 잡아서 빼주고 3개. 처음 거는 꽉 잡아 당겨서 매듭지라 그랬으니까 코를 안 칠게요. 그럼 2개 한 거예요. 그럼 바늘에 걸린 거는 코로 치지 않아요. 여기 사슬 모양으로 체인이 돼 있죠? 요것만 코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거기 써 있는 대로 잡아요. 16개. 거기 도면에 16, 사슬 16코 시작이죠? 자, 쉬어볼게요. 자, 맞는지 쉬어봅니다. 잘 보세요. 처음 거는 매듭을 꼭 져서 코가 잘 안 보여요? 네, 얘는 코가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바늘에 걸린 거는 코가 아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돌리면 뒤는 체인보다 이렇게 매듭이 이렇게 엮어져서 나가게 돼요. 네. 그러니까 요 사슬 있는 쪽, 그쪽이 앞쪽이에요.